샬롬, 매일바른교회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유월을 맞이하여 매일바른교회를 통해 우리의 삶이 살아있는 성도로 올바른 교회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삶이 말씀으로 회복되고 주님 안에서 변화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바른 교회를 통해 우리가 올바른 교회의 모습과 우리 신앙의 모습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가정이 교회가 되게 하시고 교회가 더욱더 교회 될 수 있도록 이 모이기 어려운 힘든 시기에 더욱더 우리가 교회로서의 소속감과 또 하나님 안에서의 우리의 아이덴티티를 분명하게 가지고 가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저는 개인적으로 코로나가 시작된 때부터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에베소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교회의 본질이 희미해지는 이 심각한 현실 앞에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교회의 본질을 귀 기울이며 우리가 교회로 부름받은 성도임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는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에베소서의 특징 중에 가장 주목할 특징은 교회의 본질과 그 교회에 속한 성도들의 역할에 대해 아주 자세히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왜 굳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교회에 대한 내용을 가르치고자 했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에베소 교회가 위치한 환경적인 이유가 매우 컸습니다. 에베소는 아시아 최대의 우상숭배 도시였습니다.
역사상 아시아에서 에베소처럼 우상산업이 번창했던 곳은 없었다고 합니다. 아데미 여신에게 제사한다는 이유로 자유롭게 성매매가 이루어지는, 아무런 양심의 죄책감 없이, 가책 없이 성매매가 이루어졌습니다. 성적으로 문란한 곳이었습니다. 또 무역과 상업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물질적으로도 아주 풍요로운 곳이었습니다. 에베소는 우상 숭배가 가득했습니다. 성적으로 문란했습니다. 물질적 풍요로움이 있었습니다. 교회가 세워지기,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기 정말 최악의 환경은 다 갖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에베소 교회의 환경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니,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때 세운 교회입니다. 또 바울은 그곳에서 약 삼 년 가까이 에베소 교회를 목회를 하였습니다. 누구보다 에베소 교회가 처한 상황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쓴 것입니다. 풍전등화와도 같은 위태위태한 처지에 놓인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처음 한 말은 그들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일 절부터 바울은 본인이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 말을 합니다. 또 그러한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한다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네가 누군지 알아? 너희는 하나님께로 구별된 성도들이야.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하고 거룩한 성도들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오늘 본문인 삼 절에 더 구체적인 부르심과 정체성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원어에서 보면 바울은 삼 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받으실 하나님이라고 선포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냥 노랫소리를 흥얼흥얼흥얼 거리는 찬양이 아닙니다. 아무리 큰 소리, 열정을 다하는 찬양을 할지라도 우리의 중심이 찬양을 받으시는 분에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찬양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냥 고래고래 소리치는 것일 뿐입니다. 바울은 교회에 모인 성도로 모인 우리들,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라! 그렇게 시작하고 또 오늘 본문도 찬양하라고 끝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곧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의도가 아니었을까요? 너희에게 허락된 복은 에베소에 펼쳐져 있는 풍요로운 재물이 아니야. 그곳에서 행해지고 있는 성적 쾌락도 아니야. 우선, 우상숭배로 누려지는 이 생의 자랑도 아니야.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너희들이 받은 복이야. 그 복은 무엇일까요? 사 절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여러분과 저로, 또 에베소에 있던 그 교인들로 하여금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세워지는 것. 그렇게 없게, 흠이 없게 세우시고 그 기쁘신 뜻대로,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의 계획이 아닌, 우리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예정하심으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우리를 아무 권위도 권리도 어떤 할 수 있는 어떤 능력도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예정하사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재물이 풍요로워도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엄청난 쾌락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어떤 대단한 영광스러운 자랑이 있을지라도 그걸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예정하신 하나님 안에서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허락된 것이 무엇이냐면 앞으로 계속 펼쳐지는 에베소서를 통해서 펼쳐진 교회론에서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 모으게 하신 겁니다. 교회에 나와야지 천국 가니까 이게 아닙니다. 교회에 나와서 다녀야 된다 이런 종교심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 우리가 나옴은, 우리가 예배함은 처음부터 끝까지 감격과 감격으로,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끝이 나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음이, 또 우리 가정이 교회 될 수 있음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 딸들, 그 자녀들로 불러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불러주신 곳이 교회이고 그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교회, 모이지 못하는 시기 가운데는 여러분의 교, 가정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땅히 모일 수 있을 때는 어떤 이유, 핑계 다 뒤로 하고 교회로 달려나와 감격하며 주님 앞에, 나를 자녀 삼으신 그 주님 앞에 통곡하며 감격하며 울며 예배하는 그 날을 기대하셔야 합니다. 몸이 편하니까 우리 마음도 편해지진 않았습니까? 꼭 굳이 교회를 가야 하냐? 집에서도 가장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다. 그런 마음이 혹시 없으십니까? 그게 만약에 맞다면 어쩔 수 없이는, 정말 어쩔 수 없을 때는 응급처치를 해야 되는 것이지만 병원에 가서도 응급처치만을 한다면 그 병원은 병원의 구실을 못하는 병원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이유가 분명합니다. 교회로 하여금 모이게 하신 이유가 분명합니다. 우리의 이 감격과 주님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그 감격 가운데 예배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장소가 교회입니다. 의인들만 모였기 때문에 교회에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시스템이 좋고 프로그램이 좋고 우리 아이들에게 교육적으로 좋으니까 고상하니까 교회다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을 위해 우리의 구원의 감격을 누릴 수 있는 그것을 통해서 예배하기에 가장 좋은 장소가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교회를 못 나오는, 못 나오는 상황 가운데 더욱더 앙망하며 갈망하며 교회에 나올 수 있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 나올 수 있는 이 때가 됐을 때 기뻐하며 정말 정말 다른 것 다 마다하고 교회로 달려나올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가운데 우리가 은혜 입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어떤 대단한 대단한 쾌락과 자랑과 물질의 풍요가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정말 귀한 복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임을 압니다. 교회를 더욱더 소망하며 교회에서 예배드릴 것을 더욱더 바라기 원합니다. 그러한 성도들과 제가 되기 원합니다. 다시 모여서 예배할 그날을 기대합니다. 주님, 그날을 속히 이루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기 원합니다. 모이기 힘써 예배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저 가운데 같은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일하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